읽고 계시는 모습이 너무나 좋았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읽어보시니까 어때요? 우리가 그동안의 강의 중에서 나왔던 내용들이 다 이 안에 있다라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이제 사업을 시작하고 매나테크 제품을 공부하고 건강식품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저희에게는 이제 교과서 같은 어떤 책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너무 당연한 내용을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몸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좋은 환경, 공기도 좋아야 되고, 그러니까 예전에 뭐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정말 너무 우리 원시 시대라고도 얘기하는 정말 그 시대에 보면 아픈 사람도 없었고 다들 너무 건강하고 스스로 좀 치유 능력들 상처가 나거나 이래도 옛날에 여러분들 그 우리 이렇게 칼로 베거나 왜 연필 깎다 보면 칼로 베는 일들 되게 많았잖아요. 그러면 그냥 저절로 굳이 마데카솔이 어디 있어요? 대일밴드 그냥 발라놓고 또 대일밴드도 잘 안 바르는 경우도 참 많았거든요. 엄마들이 야, 이 그거 빨리 이렇게 공기랑 있어야지 열어놔야지 빨리빨리 그게 낫는다, 닦지 않는다. 이게 우리가 좋은 어떠한 환경에만 있으면 이런 뭐 곪거나 이런 경우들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공기 좋은 곳에서 공기 좋은 어떠한 그 환경 속에서의 그 토양에서 나오는 어떠한 음식, 그리고 그 좋은 토양에서 자란 식물들을 먹고 자란 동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좋은 단백질을 섭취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하게 스스로 우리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제 결혼을 해서 그 시골이잖아요. 저희 남편 이제 그 시댁이 이제 김천인데 자두 농사를 지으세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자두는 정말 약간 빨간 거에서 새카만 자두, 이렇게 시장에서 보면은 거의 까마잡잡한 게 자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제 결혼을 해서 자두나무에 이제 자두 따러 가야 된다 그래서 자두를 따러 간 거예요. 자두를 따러 이렇게 갔는데 어머님이 야, 그건 못 먹, 이제 빨개서 정말 진짜 다 나무에서 이렇게 익어가지고 떨어지기 직전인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막, 진짜 너무너무 맛있고 그거는, 진짜 그, 왜냐면 나무에서 달려서 완전히 햇빛 보고 다 익은 채로 있으니까 바로 따서 제가 막 그 자리에서 한 10개를 먹은 거예요. 실컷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건 못 갖고 간다는 거예요. 어머님에서 아, 이게 맛있는 건데 왜 이걸 못 갖고 가요? 라고 했더니 이거는 가지고 가는 순간 벌써 다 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죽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익어서.
그래서 파란 것만 따서 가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래서 근데 제가 <laughs> 이제 욕심 부리고 파란 거는 시고 맛이 없잖아요. 딱딱하니까. 그래서 제가 욕심 부리느라고 막 빨간 것도 다 익은 것도 따가지고 막 넣어서 왔는데 세상에 거의 반이 죽이 돼서 온 거예요. 인천에 오니까. 그러니까 정말 제가 거기서 이제 느꼈던 게, 아, 이렇게 나무에서 저절로 익은 거를 운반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우리 옛날 사람들은 바로 나무에서 사가고 뭐고 다 익어가지고 따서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환경이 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우리까지 이제 먹으려고 오는 이 과정에서 익어버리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을 한번 봤고, 두 번째는 제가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너무 많다 보니까 예전에는 자두나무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자두가 한 200짝씩 나왔었어요. 그래서 한 200짝 정도 나오면 이제 이거를 저희가 이제 팔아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laughs> 저희 형님들도 그렇고 이걸 팔 재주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가족들한테 뭐 2만 원입니다라고 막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몇 박스 빨다 보면 남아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도저히 주문을 못 받아가지고 농협으로 내거든요. 그러면 저희 집에서 저희 시댁에서 농사지은 그 자두는 5천 원 한 박스에 5천 원, 6천 원도 못 받는 거예요. 이 나중에 이제 농협에 내고 나면 우리가 미리 결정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경매 받아가지고 이제 저희한테 돈이 오거든요. 5천 원, 박스비가 2천 원, 3천 원인데 막 제가 막 억울해서 막 이게 뭔 말이냐고 <laughs> 우리가 이걸 어떻게 땄는데 이제 막 이렇게 제가 막 억울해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 어머님이 아, 나는 농사를 잘 못 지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박스값도 못 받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좀 미리 가서 본 거예요. 이제 좀 거기서 한 한 달 정도 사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다른 밭은, 자두밭은 한 달 전쯤에요. 일단 첫 번째, 이 어느 정도 조금해지면 한 3cm, 2cm 정도 되면 약을 한번 쳐요. 그 약이 뭐냐면 농약인데 약을 딱 치잖아요. 그럼 다음날 정말 두 배가 돼 있어요. 이 열매들이. 그리고 그 다음에 둘째 날 뭐를 넣냐, 뭐를 뿌리냐면요. 빨개지는 약간 초록빛에서 빨개지는 그 약을 또 쳐요. 그러면 기가 막히게 너무 먹음직스러운. 여러분 지금 자두 거의 <laughs> 90%다 농약 덩어리예요. 여러분 지금 먹는 포도 있죠? 우리 그 무슨 포도라 그러죠? 샤인머스켓? 그 다음에 큰 포도 있잖아요. 저희 이 김천에서 대부분 자두와 이 포도 거봉이 거의 다 나오거든요. 8, 90%가 다 김천 거예요. 농약 이 통을 갖고 다니면서요.
그 포도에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면 정말 먹음직스러운 샤인머스킷이 되거든요. 제가 그런 모습들을 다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거 모르고 있어요, 지금. 정말 그 과정을 보면요. 그래서 진짜 옛날에 보면 제철 과일 먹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제철 과일이라고 얘기하는 이 부분이요, 여러분. 정말 지금 아무리 제철 과일도 내가 실제로 저희 시댁처럼 농사를 직접 져서 약을 안 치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은 너무나 어렵고요. 저희처럼 저희 가족들이 먹을 거다 보니까 거기에 비료도, 이렇게 약도 안 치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토양이 여기에서도 나오다시피 토양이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토양 안에다가 비료를 다 넣거든요. 그러니까 옛날과 같은 아무리 저희도 갖고 와서 농약 안 쳤다라고 하지만 이미 토양에 다 비료고 뭐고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가 먹는 과일을 먹으면서 <laughs> 비타민을 섭취하고 우리 다 농약 덩어리 먹고 있어요, 여러분. 저도 추석이라고 막 우리 뭐 여기저기서 과일 막 근데 저희 집에 보내주시려고 하니까 막 좋은 거 저희 다 알고 있거든요. 이거 다 농약 덩어리고 샤인머스켓 어떻게 농사 짓는지를 알다 보니까 솔직히 너무 저기지만 맛있으니까 먹는 거지 저는 저희 딸들 안 먹이거든요. 웬만해서는. 왜냐면 그걸 눈으로 보면 못 먹여요, 여러분. 그 포도 과정, 특히 샤인머스켓하고요. 거봉은요. <laughs> 여러분 진짜 밭에서 그 하는 거 보면 근데 너무 여러분들 우리가 그 가슴 아픈 건요. 농사 짓는 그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있잖아요. 우리 부모님들 몰라요. 이게 그분들도 그거를 그냥 정말 밥처럼 드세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나쁘다라는 거에 대한 인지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고 있고 먹음직스럽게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 무지함을 정말 깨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다 계속해서 오픈을 해버리면 사실은 돌아가지가 않는 거예요. 왜? 그렇게 농사를 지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뉴전트 박사님이 이 매나테크에 놀랬던 게 뭐냐면 여기 얘기하잖아요. 건강식품을 원료를 넣었어. 오렌지도 넣고 사과도 넣고 당근도 넣었어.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얘네들 이 원료로 넣는 이 원료들 자체가 다 오염이 되어져 있는 원료들에서 추출을 하다 보니 정말 검증되지 않는. 근데 이 닥터 뉴전트 박사님이 매나테크의 원래 여러분 사업자셨어요. 그래서 PPD까지 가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내가 지금 사업으로 돈 벌 게 아니다 이게. 이 매나테크 제품이 만들어지는 이런 공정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세상에 내가 알려야 되겠다. 건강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재배된 원료, 이런 원료들을 통해서 정말, 우리 뭐 여러분 Mannose 추출 과정들 들어보셨잖아요. 제가 그 엠브로토즈나 만나폴에 대한 과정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뭐 진짜 얘기 듣고 놀랬지만 진짜 제가 이 회사에 대해서 믿었던 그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메가3였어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암웨이 사업을 했었잖아요. 암웨이 사업을 했을 때 오메가3가 어마어마하게 팔려나가고 암웨이에서 오메가3가 나오기 시작하고부터 정말 타 회사에서 굉장히 빠르게 오메가3를 3개월, 6개월도 안 돼서 허벌라이프나 뭐 이런 대부분의 건강식품에서 바로바로 오메가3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오메가3의 소중함을 저희는 이제 알고 있었던 거예요. 혈액이 깨끗하지 못하고 지금 굉장히 우리가 뇌 쪽에 문제도 많고 이렇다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매나테크 이제 몇 번을 얘기한 거예요. 왜 오메가3를 이렇게 안 만들어내냐. 비타민, 글리코 영양소도 중요하고 다 비타민, 미네랄도 중요하고 단백질도 중요한데 오메가3가 지금 한국은 너무나 절실하다라고 저희가 이제 몇 번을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미국에서 우리가 안 만들고 있는 게 아니다. 지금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 그래서 1년 후에 나올 거다, 3개월 후에 나올 거다, 한 달 후에 나올 거다, 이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계속 이게 밀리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출시를 이제 앞당겨 놓고 확정을 지어놓고 닥터 뉴전트 박사님이 한국에 오셔서 강연을 하시는데 너무 놀라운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세상에 출시되어져 있는 모든 오메가3의 99%의 모든 제품에 다 중금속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메가3는 정말 순도 높은 오메가3를 섭취를 해야지만이 효과가 있는데 중금속이 있으면 뭐 하냐는 거죠. 아무리 좋은 오메가3를 먹어도 나쁜 게 들어가 있으면 절대 우리 몸이 건강해지는 부분의 속도가 늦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오히려 건강을 더 그 중금속이 더 나쁘기 때문에 차라리 안 먹는 게 낫다라고 뭐 우리 뉴전트 박사님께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중금속이 검출되는 가장 큰 이유는 대부분 참치라던가 아니면 우리는 큰 어떠한 우리 물고기를 통해서 이제 제품을 그 원료를 얻었는데 매나테크 그래서 여기에서는 답을 찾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멸치 정어리에서 오메가3를 이제 만들어낸다 그래서 우리가 막 다 웃은 거야. 멸치 정어리에서 몇 방울이나 나오겠냐, 오메가3가. 이래서 그 과정 속에서 멸치 정어리를 통해서 정말 순도, 그러니까 깨끗한 지역에서 원료를 얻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금속이 계속 이렇게 이제 되니까 그것까지도 없애는 그 기술을 만들어내는데 거의 한 4, 5년이 걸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매나테크도 알잖아요. 오메가3 시장이 얼마나 크다라는 거를 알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중금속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오메가3 이 스토리만 해도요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매나테크 제품 먹고 있는 이 제품의 원료는요 정말 비교가 불허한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는 사실 2배는 비싸겠다라고 생각하고 각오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 정도의 제품을 만들어낸다라면. 근데 정말 이 오메가3만큼은요, 다른 제품도 저희가 진짜 원가에 비해서 굉장히 가격을 저렴하게 측정해놨지만 이런 오메가3, 단백질도 마찬가지고 오소린도 만들어주고 저희는 이제 이 제품이 출시되기 전에 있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닥터 뉴전트 박사님이 나는 더 이상 내가 회사에서도 물론 이제 정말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닥터 뉴전트 박사님도 이건 내가 혼자 알려서 내가 PPD가 됐지만 이걸 내려놓고 내가 정말 이 매나테크를 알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분이 이제 고문, 이제 매나테크의 정식 이제 직원으로 들어오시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읽으시면서 어떻게 이런 분이, 이 닥터 뉴전트 박사님 자체가 여러분 서울대 의대 교수님하고 <laughs> 비교도 안 되는 분이세요. 다들 우리 서울대 병원에서 못 먹게 해. 세브란스에서 못 먹게 해 이러잖아요. 그럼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서울대 교수분들도 가셔서 배우셔야 되는 그런 의사 선생님이거든요. 그런 분이 정말 영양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제품을 우리 매나테크의 어떤 영양소를 지금 알리고 있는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이제 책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건강식품은 사치품이 아니라 정말 필수로 우리가 먹어야 되고, 여기에 이제 우리 28페이지에서 최적의 건강을 위해서 결국 필요한 것들이 중간에 나오죠. 건강한 세포 생성을 생성하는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 또 당 영양소, 그 아래 식물 영양소. 우리 식물 영양소를 따로 먹지 않잖아요. 우리 종합 비타민제를 먹다 보면 이 안에 우리가 먹을 수 없는 왜 농축되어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식물성 호르몬, 필수 지방산, 필수 아미노산, 항산화제 이런 것들이 음식을 통해서, 고기도 여러분 다 항생제들이 너무 많잖아요. 이런 것들이 진짜 지금 우리 음식이 너무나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더 건강식품에 대해서 우리가 더 관심을 가지고 좋은, 이제는 그냥 단순히 건강식품이 아니라 건강식품을 우리가 정말 선택할 수 있는 눈도 우리가 이 잃어버린 영양소 책을 통해서 배워나가는 그러한 시간을 여러분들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화면에 우리 박서연 사장님 지금 신장투석하고 정말 너무나 건강하고 예쁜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건강을 잃어버리셔서 병원에서 지금 투석하시면서 진짜 잃어버린 영양소 누구보다 건강을 잃어버리셨기 때문에 지금 정말 많이 회복되어 가고 계시지만 지금 투석하시면서 우리 돈독에 같이 참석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 같이 박서연 사장님 빨리 더 건강해지실 수 있도록 응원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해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사장님들 진짜 건강 지금 많이 잃어버리신 분들도 많지만 우리가 진짜 잃어버린 영양소를 통해서 우리 건강이 더 나빠지지 않고 더 이상 아프지 않도록 우리가 건강을 잘 지켜나갈 수 있는 멋진 책이니까요. 내일 더 많은 분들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172분 입장하셨는데 우리 잃어버린 영양소 이 책 닥터 뉴전트 박사님한테 제가 사진 보내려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들어주시면 혹시 사진 찍어주실 분 있나요? 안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나 뉴전트 박사님한테 <laughs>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첫 화면 찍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박금자 사장님부터 구은미 사장님 나갑니다. 활짝 웃어주세요. 우리 정성균 사장님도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저는 빨리 찍을 수 있어요. 많이 나와요. 우리 오영종 사장님 또 운전 출근하시면서 또 함께 해주고 계세요. 우리 세 번째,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우리 이철순 사장님부터 우리 화면 끄고 이번에 동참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네. 우리 172분이 나가셨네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아침에부터 또 본격적으로 당영양소가 그럼 뭐냐라고 나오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 우리 3일밖에 안 되거든요. 우리 분발해서 이틀 3일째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사랑합니다. 박서연 사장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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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하세요.
사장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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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